이번에는 우리 71페이지에 88회 기출문제에 부가세 신고서 실무 코드 번호는 4288번이고요. 코드 번호 4288번. 자, 문제 3-1번. 다음의 자료에 의해서 2022년 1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기간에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하시오. 예정신고에 대한 부가세예요. 과세표준 명세 입력 및 신고서 위에 부속서 작성 생략한다. 매출 내역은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에, 매입 내역은 매입세액에 반영하면 되고요. 1기 예정신고니까 우리 부가세 신고서에 1기 예정이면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71페이지에 71페이지입니다. 부가세 신고서에 1기 예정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들어갔을까요? 첫 번째, 신용카드 매수표 발행분 요 2,750만 원이 부가세 포함한 금액이네요. 그러면 공급대가 2,750만 원 곱하기 110분의 100. 100 하면 공급가액은 2,500만 원이 나오겠네요. 2,750만 원 곱하기 110분의 100 하면 공급가액 2,500만 원. 그 얘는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에 과세 무슨 카드? 신용카드 및 현금 영수증에 공급가액은 2,500만 원, 세액은 250만 원이고요. 됐어요? 현금 매출 220만 원, 얘도 못 포함한 금액. 부가세 포함한 금액, 공급대가 220만 원 곱하기 110분의 100 하면 공급가액은 200만 원이 나와요.
현금 영수증 미발행했으니까 신용카드 및 현금 영수증에 반영하면 안 돼요. 그지? 얘는 과세 어디로 가야 돼요? 기타, 그지? 과세 기타에 공급가액은 200만 원, 세액은 20만 원이고 여기까지 됐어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2억 5천만 원, 부가세 별도네요. 공급가액 나온 거죠. 2억 5천만 원 중 공급가액 3천만 원은 발급 시기를 경과해서 3월 20일에 전자세금을 발급했대요. 원래 공급 시기가 2월 15일이면 2월 15일 날 교부하거나 2월 15일 날 교부하지 못했으면 늦어도 언제까지? 3월 10일까지는 교부해줘야 되죠. 3월 10일까지만 교부하면 가산세 없어요? 근데 3월 며칠 날 교부했지? 20일 날. 그 확정신고 기한까지만 교부하면 무슨 발급? 지원 발급. 지원 발급 가산세 공급가액의 1%입니다. 공급가액이 얼마예요? 공급가액이 3천만 원이고 여기에 1%. 3천만 원에 1% 하면 30만 원이 되겠네요. 3천만 원에 10%가 300만 원이니까. 일단은 과세 무슨 계산서? 세금 계산서 발급분의 공급가액은 2억 5천만 원, 세액은 2,500만 원이고, 됐나요? 그 다음에 우리 가산세. 지금 가산세 넣어주지 않으면 여기 가산세가 있었는지 까먹기 때문에 지금 넣어줘야 돼. 가산세는 하단에 26번 세액란에 세액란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가산세 떠요? 뜨나요? 세금 계산서에 무슨 발급? 지원 발급. 지원 발급에 3천만 원. 1%에서 30만 원 자동 나오네요. 그지? 원래 나와야 될 가산세가 안 나오면 우리가 바꿔줘야 돼. 됐나요? 그 다음 매입 내역, 세금 계산서 수취분, 공급가액 1억 8천, 부가세 1,800만 원. 근데 이 중에는 업무용 승용차 1,500cc, 1,000cc 초과하는 승용차죠. 매입세 공제가 안 됩니다. 공급가액 2,500만 원, 부가세 250만 원과 기계장치의 공급가액 1,300만 원, 부가세 130만 원이 포함된 금액이다.
매입의 불공. 여기다가 그냥 참고로 쓸까? 여러분, 매입의 불공은 몇 군데 반영하죠? 두 군데 반영합니다. 무슨 분하고? 세금계산서 수취분과 뭐 받지 못할, 공제받지 못할 매입 세액란에 반영해요. 그러면 2,500만 원하고 250만 원은 세금계산서 수취분에도 반영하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도 반영하고. 이해 갔을까요? 고정자산 매입란에는 얼마 반영해줘야 돼? 고정자산 매입란에는 2,500하고 1,300하고 3,800만 원이에요. 그지? 기계장치도 공급했으니까, 기계장치도 매입했으니까. 그러면 일단은 매입세액의 세금계산서 수취분의 고정자산 매입란에 기계장치까지 3,800이고 세액은 380만 원입니다. 근데 지금 고정자산 매입 3,800만 원 속에는 예, 업무용 승용차 2,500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미 세금계산서 수취분에는 반영했으니까 뭐 받지 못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16번 클릭했어요. 오른쪽에 보시면 50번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있죠? 있어요? 네, 거기에 얼마? 2,500만 원 세액은 250만 원 넣어주고 됐을까요? 세금계산서 수취분의 전체가 1억 8천이에요. 전체가. 업무용 승용차하고 기계장치 포함이니까, 그지? 그럼 1억 8천에서 1억 8천에서 업무용 승용차하고 기계장치 3,800을 빼주면 1억 4,200만 원이에요. 그지? 1억 4,200만 원은 무슨 매입? 일반 매입. 일반 매입란에 1억 4,200, 세액란에는 1,420만 원. 됐을까요? 여기까지 해서 예, 88회 기출문제의 부가세 신고서 작성 실무가 끝났고요. 저장하시고.